반갑습니다. 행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수지 옆에 귀한 계획관리지역의 당진 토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향의 저수지 조망으로 개발하기 좋은 임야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으며 카페, 음식점 등 모든 일, 이종 근린생활시설 물론 야영장, 캠핑장, 펜션 등 각종 사업부지로 활용하기에 적당한 토지입니다. 이곳 저수지는 상당히 규모가 있는 저수지가 되겠으며 이 차선 도로에 해당 토지가 접해 있고 저수, 이 차선 도로에서 저수지까지 전체적으로 약간의 내리막 지형을 통해서 저수지를 바라보는 완벽한 조망의 토지입니다. 토지가 저수지를 바라보는 이곳 저수지의 폭은 약 오백칠십 미터 이상 나오는 저수지입니다. 전체 면적 천구백칠십육 평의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임야와 대지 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먼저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 중심에 줌인 돼서 보여지는 토지가 오늘 소개하는 토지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넓은 약 오백칠십 미터가량의 폭을 가진 이 저수지를 중심에서 바라보고 있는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접한 것까지 완벽하게 사업부지로 활용하기에 크게 무리가 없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전체 면적 육천오백삼십 제곱미터 약 천구백칠십육 평이 되겠으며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완만한 내리막 경사지형에 저수지를 서향으로 바라보는 상태가 되겠으며 이곳에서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아이씨까지는 약 구 킬로미터, 당진 아이씨까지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접한 토지로 지금 진입로를 통해서 진입하면 바로 해당 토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폭이 오백 미터 이상 나오는 아주 큰 저수지가 되겠으며 전체 면적 천구백칠십육 평, 임야가 천백일 평, 대지가 이백칠십 평, 전이 육백오 평입니다. 완만한 경사지형을 이용해서 앞쪽에는 야영장 등 활용하기에 적당한 상태입니다. 토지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일곱 개의 필지로 완만한 경사지에 이 차선 도로에 접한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매물의 위치는 당진 송악읍에 위치하고 있으며 송악아이씨와 당진아이씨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해당 저수지를 바라보는 저수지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게다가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까지 가능한 완만한 경사지로 서향을 바라보고 저녁 노을을 바라볼 수 있는 카페 부지로 아주 적당한 토지입니다. 지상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제가 서서 찍은 모습입니다. 보면 바로 앞에 산책로가 보여지고 있고요. 산책로 바로 뒤쪽에 약간 턱을 두고 나무가 있는 저 지점부터 해당 토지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는 일부 접해 있는 부분이 있으며 도로에서 직접 진입하는 데 무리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만한 경사 지형으로 뒤쪽에는 임야, 앞쪽으로는 대지와 전, 지목은 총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임야 부분에는 소나무가 제법 쓸만한 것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카페 등 펜션이나 이런 건물들을 짓고 주변으로는 야영장으로 활용한다면 아주 좋은 그런 위치가 될 것입니다. 저수지 주변에 도로 조건 좋으며 저수지를 길게 바라볼 수 있는 토지로 완벽하게 카페나 일반 음식점 등 모든 일, 이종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는 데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대지 위에는 구옥이 있는 모습 살짝 볼 수 있었고요. 저수지를 바라보는 완벽한 서향의 토지입니다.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금곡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소개하는 토지, 저수지를 영구적인 뷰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아주 가장 큰 특징이 되겠으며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성 및 접근성 양호하며 완벽하게 저수지를 바라보는 내리막 지형에 건축하기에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개인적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제목, 제목에 매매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